겁나 늦어.
형님, 근데 많이 잽싸졌었습니다, 요즘에.
와,
아, 빨리 해야지. 늙으면은 욕먹기 싫으면 빨리 해야 돼.
역시 남자는 토끼남 아니겠습니까? 갑시다.
그치.
<laughs>
이거 최대한 모여야 돼. 야, 1등한테 뭐라고?
갑시다. 오케이. 예?
그거?
푸곰한테 푸곰이 주는 성수.
아, 오케이.
아, 왜 저예요,
푸돈씨,
오케이, 오케이.
왜?
뭐, 해독기라면서요. 그게 뭐예요?
응, 해줄게.
와, 이거 무조건, 무조건 1등 해야겠다.
푸곰이가 해독기 준대. 자, 1등!
돈 없어요.
최후의 1인!
돈 없어요. 예, 아니야.
아, 무조건 1등 해야겠다, 무조건.
푸곰이 무도끼 선물 준답니다.
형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무조건 살아남아라.
<laughs>
무조건 살아남아라.
제네 형이 준대요, 제네 형이. 아니, 잠깐만, 저 시간이 없네요, 형님.
자, 레디. 다 레디.
저 시간이 5분밖에 안 남았네요, 형님.
아,
진짜.
저 집에 가봐야겠어요.
진짜 치사하다, 푸동.
<laughs>
아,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그것도 못하십니까, 형님?
아, 돈 없어.
우리 류엔님 없나, 지금?
먹고 죽을 돈도 없어.
류엔님 낄까?
먹고 죽을 돈도 없어.
류엔님 어딨어? 자러 갔나?
3, 2,
형님, 이거 시작하자마자 앞으로 나가면 되거든요?
어, 그래, 맞아. 푸곰. 개 뛰어. 준비.
에?
야야, 푸곰 뛸 준비, 뛸 준비.
그러니까 무조건 달려야 돼.
야야, 준비, 준비, 준비.
무조건 뛰어야 돼, 무조건 뛰어야 돼, 무조건.
자, 여기 포탈 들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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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밑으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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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밑으로, 밑으로 뛰어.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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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요, 좀만 더 떨어져요, 형!
혼자 해요. 아유, 누굴 초짜로 하나.
이거 낚임 붕신들 있냐, 이거?
아, 누굴 초짜로 하나, 진짜.
와, 저걸 왜 뛰어?
와, 이거 낚임 붕신들이 있네. 아니, 지금 몇 명 뛰었어, 애들.
아, 진짜 이거 초짜도 아니고.
몇 명 뛰는 거 봤어.
아, 저걸 뛰네.
오, 야, 나 떴다. 오, 씨.
아, 잠깐만, 체력, 체력, 체력. 나 200, 200.
우와, 씨. 야, 나 체력 좀 먹자.
밑에 체력 안 먹으면 죽는다.
아, 나 체력 좀 먹자고요. 아니, 다 먹어.
못 먹어?
얌, 얌,
어,
아니, 형님.
얌, 얌, 얌.
아, 나도 좀 줘.
못 먹어?
아, 형님, 그만 좀 주세요.
아니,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엄마야. 아, 나 진짜 체력 좀 먹자.
<laughs>
오, nice, nice, nice. 오, 오, 오,
아, 아니, 나 체력을. 아, 애들이 안 줘.
못 먹어?
아, 형, 화내지 마요! 이거 화내면 안 돼요, 이 게임은.
못 먹어?
애들이 안 줘, 엄마?
<laughs>
어!
오.
나 뭐 해?
오, 떨어질 뻔했다.
응, 내 거야, 해독기.
가자.
아, 이거 왜 안 먹어지지?
못 먹으면 손이 느려서 그렇지, 뭐.
아니, E를 눌렀는데 E가 안 먹혀요.
아, 그러니까 손이 느린 거야.
좋았어, 좋았어.
아, 행인보단 아닌 것 같아요.
오,
손이 느린 거야, 푸도.
아유, 절대 아니에요.
헤비 금지하자고?
아, 제발.
오케이, 이거 각이다.
그럴까?
각이다.
아, 제발. 아, 미친 똥 누구야?
여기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어! 아이, 미친!
오!
어!
오, 나이스!
오, 야, 하이드!
와!
아, 라스트!
아니, 이런 쓰레기 새끼들.
누구야? 라스트 누구야?
날 떨고? 일단 누가요? 쟤 하나. 야, 쟤한테 헤드키 줄 거야, 얘들아? 쟤한테 헤드키 줄 거야? 빨리 죽여! 떨어뜨려!
모두 던져!
빨리 떨어뜨려!
모두 던져!
그렇지!
그냥 이지.
나이스, 나이스.
그냥 이지. 그냥 이지. 헤비 금지합시다. 헤비는 금지해. 헤비 금지해라. 헤비 금지해. 저 떨어지면 죽어. 야, 행림상. 행장이래.
나이스.
버텨, 버텨.
와, 다 누르는 소리만 들려. 와.
엄마?
야, 우리 4명 중에 한 명이라도 1등 하면은 그 한 명한테 선물 주자. 와, 캐모 형 나가 자빠졌네.
아, 나 체력, 나 진짜, 진짜 200이야, 200.
절긴데?
오, 나이스.
오.
야, 이거 왜 폭탄이 안 나온대, 아니야?
빙글빙글 돌아, 빙글빙글. 가만히 있지 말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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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운데 뭉쳐, 가운데 뭉쳐.
이거 원래 폭탄 안 나온, 아, 폭탄 다 쓰면 죽어야 되구나.
네네, 죽어야 돼요.
야, 블로터에. 행림상, 블로터, 블로터, 블로터 준비.
블로토토가 뭐야? 블로토가 뭐예요?
블로터 준비는 좀폭을 생성할 수 있어. 체력을 깎아서.
이건가? 아, M 누르면 블로토.
오!
아, 여기 있네. 이거 맞네.
아이, 진짜 짜증나네.
아, 체력, 오, 씨.
아이씨.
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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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아, 나 오늘 왜 이러지? 왜 이렇게 이거 폭음도 아니고 이렇게 빨리 죽지? 왜 뒤졌어, 일로와.
체력, 체력, 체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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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씨, 여유.
새끼들 잘 봐. 포물선을 그리란 말이야, 포물선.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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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아, 제발, 아, 씨.
아, G가 스킬이야?
아니면 여기에 던져, 그렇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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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laughs> 잘 날아가네. 우리 친구들 잘 날아가네. 날 채워줘. 감자야. 감자야, 좋아. 감자야, 날 채워. 감자 좋다. 오케이, 탈모 컷!
나이스!
<laughs> 아, 이지.
다
그냥 이지.
와, 다 뜯었어.
달렸어!
아, 날 떨구고 살 줄 알았어, 니네? 미친 스탬퍼는 뭐야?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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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 미친 스탬퍼? 스탬퍼를 어떻게 골라?
야, 근데 어제는 나랑 그래도 레아비 마우스는 좀 1등을 했는데 오늘 여기 이 방에는 좀 인물이 없나 보다. 여러분들 이거밖에 안 돼? 아니 이거 뭐 30초도 안 되고 다 죽어. 최후의 1인 좀 버텨봐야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와, 손 개빨라 얘네. 와, 체력 금방 먹네.
<laughs> 조용한 거 봐.
할다 그걸 나한테 줘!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쪼잉?
아, 위에서 스탬퍼가 안 떨어뜨리는구나.
아, 나와, 이 미친 새끼. 아!
야, 대표 누구야, 미친.
와, 스탬퍼까지.
<laughs>
뭐야, 대패 뭐야?
와, 대표 멋있다. 졸라 멋있다. 사냥을 하고 있어.
대패 뭐야? 야,
대패 뭐야?
잠깐만, 진짜 체력 없어.
존경한다, 진짜.
아, 진짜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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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빨리 내놔라, 좀폭.
어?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 진짜, 진짜.
캐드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 새끼들아.
어?
나이스, 나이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만히 있어.
와, 안 떨어져.
오,
얘들아,
와, 뭐야, 아, 진짜.
오, 오, 오,
빨리 떨고.
뭐야, 왜 죽어?
와, 이거 뭐야? 오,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오, 오!
지금 누구 남았어?
어? 어? 야, 할배 살았어!
탈모랑 포타 있어?
아, 씨발, 이거 뭐야?
오, 탈모!
나이스!
아, 죽어. <laughs> 내거 이지. 자, 끝나면 얘들아 이지 한번 쳐주고. 아, 탈모 형 어떻게 된 거야? 매드무비 찍는 줄 알았잖아.
아, 아깝네요.
스탬퍼, 오케이, 스탬퍼도 금지. 스템 금지하자. 스탬퍼 금지. 스탬퍼 금지해야 될 것 같아, 님들.
아, 좀비네. 다 죽었어.
나 꼈어.
<laughs> 나 꼈어. 뭐야, 그거 무슨 랩이야, 그거? 뭔 랩이? 나 꼈어. 뭐야.
어우, 야.
<laughs>
어우, 야, 엄마 어떡하니?
오. 자, 여러분들 이거 끝나면은 이제 막 라운드예요. 이번 라운드에서 좀 나와줘야 되거든, 1등.
푸금이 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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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뭐야, 좀비 왜 이렇게 조용해?
제가
좀비 왜 아무것도 안 해요?
좀 별로 없구나.
응, 떨어져?
오씨.
아, 왜 좀비, 야, 폭탄 왜 안 던져?
뭐야? 야, 왜 좀비 뭐해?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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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대가리?
야, 개꿀인데? 이거? 아, 행복하다.
조심.
와, 죽었다, 씨.
아, 역시 푸돈.
대가리?
아, 야, 뭐하니?
대가리? 아, 왜 자꾸 떨어져, 여기서. 나이스, 잘 가고.
야, 이제 또 떨어진다.
투수, 와인드업.
더 짧아졌어.
아, 투수, 와인드업.
그렇지.
안 돼. 야, 아저씨, 야, 11명이나 있어. 와, 10명.
와, 이거 미쳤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 좀 나와, 너.
대가리?
앞에서 길막하고 있어.
잘 가시고요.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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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대갈통?
아유.
대가리?
아, 중폭. 아, 중폭 없다.
뭐.
맛있다.
그렇지.
야, 좀 꺼줘! 야, 이 미친!
야, 살자, 살자, 살자. 살자, 살자. 살자, 살자.
아이, 좀.
살자, 살자.
타이밍 맞게, 타이밍 맞게. 아, 20초다, 20초.
살자, 살자. 20초 남았어.
아이, 저, 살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제발, 제발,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버텨, 버텨, 버텨. 아, 질주 좆됐다.
10초, 10초, 10초.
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아, 제발, 제발.
야, 저 버틴 것 같은데?
야, 버텼어.
와.
얘들아, 버텨. 여기 3명 버텨?
호범이 형, 어떻게 해요?
이걸?
호범이 형.
와!
이걸?
와,
<laughs>
와.
뭐야.
와.
와, 3명 줘야 돼.
와, 형.
야, 나 포함해서 지금 누구였냐?
3인분 해야 되네요, 3인분.
응.
한루시랑 소드역이었어? 와.
와,
고마워, 푸검이 준대, 이제.
3인분.
와, 4인분.
와.
오지는구만, 이거. 버티기 뭐 쉽네. 쉽네, 버티는 거. 저 벌써 요번에 두 번째 버텼거든요?
탈모 형 왜 뒤졌어?
나 질주 잘못 써줬어.
<laughs>
쉽네, 쉬워, 이거.
팝콘이다.
한 번 더 버텨볼까? 저의 꿀팁을 알려드리죠. 항상 남들보다 위에 있어라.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왜 이렇게 죽어? 이 쉬운 걸 죽는단 말이야?
좋고요.
<laughs> 부팅됐어.
아, 잠깐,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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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체력, 체력.
<laughs>
와, 죽을 뻔했다.
한 명 부팅됐어.
아, 체력 13인데. <laughs> 씨, 잡힌 새끼가.
오케이.
아, 체력, 체력. 아, 감사합니다.
인원수 32인 안 돼. 끝나고 리바 할게. 다른 모드 할 때 얘들아. 여러분들 끝나고 다른 모드 할 때 리바 할게요. 근데 지금
오오오오, 꼭대기, 꼭대기. 나이스, 나이스. 63 배팅, 63 배팅, 빨리, 빨리.
못해. 아, 더 짧아졌어.
오오오. 오오오. 오오오.
야, 갔다, 누구 갔다, 누구 갔다. <laughs>
오.
야, 잠깐만,
오.
빨리,
가라!
제발, 제발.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아, 씨발.
빨리 떨고.
야, 승현아, 채로 내놔. 버텨, 버텨.
어?
버텨. 버텨, 이 새끼들아, 버텨!
아오, 씨.
8명, 야, 8명. 어이, 진짜 한 명씩 다 사라져.
오케이, 오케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빨리 던져, 얘들아.
또 버틴다.
제발, 빵? 빵이야. 아, 저게 안 날라가네.
버틸 수 있어!
아, 제발, 빨리, 빨리. 아, 점포.
야! 이, 안 돼, 나 살 거야!
제발.
안 돼!
빵이야.
와, 또 3명이야?
아,
와, 누구야?
두 명 남았어, 두 명. 두 명, 두 명.
사악한 부로, 포타메.
브로,
오.
포타맨, 포타맨.
<laughs>
포타맨.
오.
어, 세 명.
야, 아니, 근데, 야.
와.
전판이랑, 전전판이랑 3명이랑 2명이 살아남네, 이걸. 와, 대단하다.